心から愛せる人。
근데 솔직히 얘기해도 돼요? 콘서트 하기 전 약간 그런 느낌? 후기? 저 사실 오늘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원래 제가 나에게로의 초대를 원래 부르려고 했었는데 이게 고음을 올렸어요. 그러니까 네! 했는데 막 찢어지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, 목에서. 그러니까 막 아! 이랬는데 막 아! 막 이가 아! 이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, 목에서. 그래서 아, 이건 진짜 오늘 부르면 안 되겠다 싶어서 급하게 뺐어요. 방송하기 한 2시간 전에 한국 노래 두 곡인가? 그거를 이제 빠르게 교체를 해가지고 부른 건데, 아무튼 오늘 진짜 목 상태가 너무 많이 안 좋아서 콘서트 진짜 망할 뻔했어. 근데 뭔가 막상 또 올라가니까 처음엔 살짝 떨려서 못하긴 했는데 점점 가니까 좀 잘 잡더라고요.